여러분, 이 벨로스터에서도 배기음을 에이에스엠알처럼 즐길 수 있다는 사실 알고 계세요? 벨로스터는 기본적으로 배기음이 나도록 설계되어 있어서 소리가 크지는 않지만 주행을 하면서 배기음을 에이에스엠알처럼 즐기실 수가 있습니다. 벨로스터에서는 에이에스디, Active Sound Design이라는 엔진 사운드 이퀄라이저를 통해 배기음을 즐기실 수가 있는데요. 이 에이에스디는 실제 배기음이 아닌 가상으로 나오는 배기음을 뜻하는데, 차의 내부에서는 배기음이 크게 잘 들리지만 차 외부에서는 이 배기음이 들리지 않습니다. 이로 인해 도로 위 소음으로 인한 민폐는 줄이면서 차 안에서는 웅장한 배기량을 들으며 대배기량의 차를 운전하는 듯한 기분을 마음껏 느끼실 수 있죠. 어떻게 들을 수 있는지 한번 보실까요? 자, 우선 이 사운드를 들으시려면 주행 모드를 스포트에 맞춰주셔야 됩니다. 이제 메뉴에 있는 이 엔진 사운드 출력을 활성화 한번 해볼게요. 자, 어떠세요? 훨씬 소리가 크고 웅장해졌죠? 이제 이걸 다시 꺼보면 어떠세요? 차이가 느껴지세요? 이 엔진 사운드는 스포츠 모드 시 들을 수 있고 Refined, Dynamic, Extreme 이렇게 세 가지 모드의 배기음을 설정할 수가 있는데요. Refined 모드는 직렬 사 기통 계열 엔진의 스포티한 지티 차량을 모티브로 한 소리를, 다이나믹은 브이 식스 계열의 muscle car 사운드를 모티브로 한 소리를, Extreme은 극한의 조건으로 달리는 경주용 차를 모티브로 한 소리를 구현하여 모드별로 색다른 감성의 배기음을 즐기실 수가 있습니다. 또한 각 모드별로 음량, 음색, 가속 페달 반응도를 설정하여 자신만의 사운드를 만들 수 있는 My Engine Sound를 제공하는데요. 먼저 이 음색 메뉴에서는 배기음의 음색을 파워풀한 저음역, 스포티한 중음역, 강렬한 고음역 이렇게 십 단계로 조절을 할 수가 있습니다. 가속 페달 반응도 메뉴에서는 실제 엔진 반응을 조절하는 것이 아닌 가속 페달을 밟을 때의 배기음의 반응 정도를 설정할 수가 있습니다. 자신의 엑셀링 패턴에 맞춰 소리를 설정할 수가 있어서 자신만의 독특한 driving 감성을 느낄 수가 있습니다. 전 기본으로 설정되어 있는 이 다이나믹 사운드가 제 귀에는 딱인 것 같아요. 아, 너무 좋지 않나요? 자, 그럼 이 사운드들이 주행 중에 어떻게 들리는지 한번 볼까요? 한번 가볼게요.
음. <laughs> 확실히 다양한 모드의 배기음을 들으니까 이게 주행을 멈출 수가 없네요. 음. 원래 차가 방음이 안 좋으면 이런 다이나믹한 사운드들이랑 외부 소음이 섞여서 굉장히 시끄러운 소음으로 느껴질 수가 있거든요. 근데 벨로스터는 이런 차폐 성능을 강화해서 외부의 소음과 진동, 또 고속주행 시 느껴질 수 있는 외부음 유입, 이런 것들을 최소화시켰습니다. 정차 시에는 떨림 없이 아늑함을 느끼실 수가 있고요. 주행 시에는 스포티한 음색으로 더욱더 강렬함을 느끼실 수가 있습니다.